지금 보시는 모델은 x seven forty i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육 인승이고요. 외장 컬러는 블랙이고 실내 실내는 이제 아이보리 시트, 중간에 시트가 없어서 이건 육 인승이에요. 이 모델 지금 전시차 막 들어가지고 재고가 현재 워낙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시차마다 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명절 연휴 중에도 이게 판매되거든요. 내방 고객분들한테. 뭐 오늘부터 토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명절 기간 내내 이제 뭐 영업, 연중 무휴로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좀 빨리 판매됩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당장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x seven forty i 육 인승 블랙의 베이지 시트, 아이보리 시트요. M스포츠도 뭐 있긴 한데 전화 주시면은 재고 찾아가지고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색깔 조합도 굉장히 또 마음에 들고요. 고급스럽죠. 검정색의 아이, 저, 아이보리 시트.